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Drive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무인 전투 항공 기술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최신 FASFS 드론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FASFS 드론 전투기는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는 무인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유인 전투기 수준의 속도와 기동성, 그리고 그 이상을 목표로 개발된 첨단 공중 전력입니다. 이 전투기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외형 설계와 내부 무장창을 통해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으며, 현대 공중전에서 가장 중요한 생존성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기체 구조는 고속 비행과 장거리 작전을 가능하게 하며 위험한 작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임무 수행을 보장합니다. FASFS 드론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은 고도화된 인공지능 시스템입니다. 이 AI는 단순한 원격 조종을 넘어 실시간 상황 판단과 자율적인 전술 결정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투 중 위협을 감지하면 즉각적으로 회피 기동을 수행하고 목표물을 식별해 최적의 공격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를 통해 통신이 제한되거나 전자전 환경에서도 임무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FASFS는 유인 전투기와 함께 편대 비행을 수행하는 royal wingman 개념으로 운용될 수 있어 조종사가 탑승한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이고 전투 범위를 크게 확장합니다. 여러 대의 드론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전장 전체를 하나의 통합된 전투 시스템으로 만들어줍니다. 무장 측면에서도 FASFS 드론 전투기는 강력한 전투 능력을 자랑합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정밀 유도 무기, 그리고 전자전 장비까지 탑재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 시스템 덕분에 스텔스 성능을 유지한 채 고가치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감시 정찰이나 전자교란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과 추진 시스템은 높은 연료 효율과 강력한 추력을 동시에 제공해 장시간 채공과 순간적인 고속 기동을 모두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장거리 침투 작전이나 신속 대응 임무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조종사가 필요 없기 때문에 훈련 비용과 인명 위험이 크게 줄어들며 동일한 예산으로 더 많은 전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FASFS 드론 전투기는 모듈형 설계를 채택해 센서, 무장, 소프트웨어를 신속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미래 전장 환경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공군이 무인 전투 체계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는 지금, FASFS 드론 전투기는 미래 공중전의 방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Auto Drive Car 채널에서는 이런 최첨단 기술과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시스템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Drive Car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무인 전투 항공 기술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최신 FASFS 드론 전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FASFS 드론 전투기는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는 무인 전투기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유인 전투기 수준의 속도와 기동성, 그리고 그 이상을 목표로 개발된 첨단 공중 전력입니다. 이 전투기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외형 설계와 내부 무장창을 통해 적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으며, 현대 공중전에서 가장 중요한 생존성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기체 구조는 고속 비행과 장거리 작전을 가능하게 하며 위험한 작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임무 수행을 보장합니다. FASFS 드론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은 고도화된 인공지능 시스템입니다. 이 AI는 단순한 원격 조종을 넘어 실시간 상황 판단과 자율적인 전술 결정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투 중 위협을 감지하면 즉각적으로 회피 기동을 수행하고 목표물을 식별해 최적의 공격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를 통해 통신이 제한되거나 전자전 환경에서도 임무를 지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FASFS는 유인 전투기와 함께 편대 비행을 수행하는 royal wingman 개념으로 운용될 수 있어 조종사가 탑승한 전투기의 생존성을 높이고 전투 범위를 크게 확장합니다. 여러 대의 드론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전장 전체를 하나의 통합된 전투 시스템으로 만들어줍니다. 무장 측면에서도 FASFS 드론 전투기는 강력한 전투 능력을 자랑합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정밀 유도 무기, 그리고 전자전 장비까지 탑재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내부 무장 시스템 덕분에 스텔스 성능을 유지한 채 고가치 목표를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감시 정찰이나 전자 교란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과 추진 시스템은 높은 연료 효율과 강력한 추력을 동시에 제공해 장시간 채공과 순간적인 고속 기동을 모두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장거리 침투 작전이나 신속 대응 임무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조종사가 필요 없기 때문에 훈련 비용과 인명 위험이 크게 줄어들며 동일한 예산으로 더 많은 전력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FASFS 드론 전투기는 모듈형 설계를 채택해 센서, 무장, 소프트웨어를 신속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